예, 오늘 아리랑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데요. 여기가 도 맞죠? 예, 그 다음에 레가 나오고, 파, 그리고 여기 솔이거든요. 개방현, 라. 예, 요렇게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처음에 도, 레, 도, 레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엄지손가락으로만 오른손은 칠 건데요. 여기 도를 약지로 치시고 도, 그 다음에 4번 줄 레, 도, 레, 박자 리듬까지 하면 도, 레, 도, 레 이렇게 되잖아요. 그 다음 거 보니까는 밑에 보니까는 파죠. 파, 솔, 파, 솔. 파는 4번 줄의 세 번째 칸이니까 여기를 엄지로 치시면서 그 다음에 솔은 3번 줄 그냥 치시면 되죠. 솔, 파, 솔. 그 다음에 요 녀석이 라죠? 라, 그 다음에 솔, 라, 파, 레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라, 라, 그 다음에 띄면은 솔이 되죠. 라, 솔, 라, 그 다음에 파, 그 다음에 띄면 레가 되죠. 라, 솔, 라, 파, 레, 도, 레, 도 이렇게 들어가죠. 그죠? 마지막 마디까지 하면. 그래서 요렇게 연습하셔가지고요. 제가 악보를 첨부해 드릴 테니까 천천히 연습해 보시면 어떠실까 합니다. 예, 하실만 하시죠? 한번 해보셔요.